오늘 저희 엄마 수술, 갑상선암 수술하러 왔습니다. 소감 어떠세요?
응?
소감.
빨리 낫고 싶고 빨리 나가고 싶어요. 수술 잘 받아서 빨리 나가고 싶어요. 퇴원하고 싶습니다. 배고파요. 밥 주세요.
배고프고 밥, 예. 그렇답니다. 저희, 예. 제가 오늘 상주 보호자로 왔고요. 저도 이번 달 말에 같이 저희 <laughs> 같이 갑상선암 걸렸어요. 모녀끼리. 그래가지고 한번 갑상선암 투병일기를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아직 여행 <laughs> 그것도 못했는데 부지런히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상선암 투병일기 한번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찍어보고 일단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간호사님 안 보는 대로 틈틈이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상선 걸리는 여러분들 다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저희는 2인실인데 이렇게 혼자 쓰고 계셔가지고 좀 편안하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2시에 수술이고 어머니는 아침에 죽 드시고 지금 금식 중이라서 다 먹고 싶다고 지금 우울해하고 계십니다. 나중에 수술하고 또 촬영 한번 해볼게요. 그 전에 할 수 있으면 하고 아니면 수술 후에 한번 몰래 찍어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네, 저희 엄마는 수술 끝내고 나오셨고요. 지금 시간은 7시 35분 정도 됐고 지금 아이스크림 드시고 계시죠? <laughs> 수술 시간 1시간 반 정도 하셨고 지금 이제 좀 마취 좀 풀리셨고 이제 물 먹어도 된다고 해서 물 먹고 이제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이제 붓기가 빠진다고 하셔가지고 부지런히 이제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는 만큼 먹으면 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아이스크림 이제 부지런히 잡수고 계십니다. 옆으로 조금 이제 누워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옆으로 좀 눕고 이제 목만 안 젖히면 된다고 하시거든요. 그 다리에 요거 차고 계세요. 요거 혈전을 방지해주는 마사지 기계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그렇습니다. 예. 저는 내일 이제 그 보호자는 내일 코로나 때문에 나가야 된다고 하더 1박 2일 상주밖에 안 된다고 해서 이제 PCR 받고 오늘 겨우 들어왔고, 예, 요것만 또 잡수신다네요. 많이 먹어야 돼. 많이 먹어야 붓기가 빠진, 수시로 먹어야 돼. 일단 요건 좀 이따가 좀 잡수실래요? 예. 일단 그렇습니다. 응원해주세요. 많이 빨리 나으라고. 어쨌든 갑상선암 수술 잘 무사히 끝났습니다. 반절제 했고요. 무사히 잘 투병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5월 말에 수술하는데 저거 보니까 참 암담합니다. 암담해. 어쨌든 안녕.
저희 어머니 이제 잘 일어나서 식사하시고
이거는 참치인가 봐.
아주 말짱하게 식사 잘 하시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죽 드시고 지금은 이제 밥 드시고 커피도 잡수시고 저는 이제 요 식사하시고 이제 퇴원합니다. 이제 내가 퇴원하나? <laughs>
집에 가고.
저는 이제 쫓겨납니다. 보호자는 아웃. 더 먹어야지 이거를. 야, 이거는 먹어야 돼요. 과일은 잡숴야 된댔어요. 다 드세요.
얘는 먹으니까 목구멍이 따갑고 아프고 얘는 참치라 안 받고.
아, 이 과일은 먹어야 돼. 아무튼 꼭꼭 씹으세요. 잘하시고 퇴원할 때 뵙겠습니다. 안녕. 잘하세요. 조심조심. 저는 <laughs>
냥냥 하고 난리다 지금. 냥 소리 봐라. 냥 내도 내려간다. 냥 냥. 아이고 목소리 크게 듣네. 어? 내 목소리 크네.
저는 그 엄마 퇴원하시고 요양병원, 암 전문 요양병원에 지금 입원 하셨거든요. 2주간 입원하셨는데 저희 집 근처로 입원하셔가지고 그래서 지금 제가 또 잠시 용문안 와가지고 애기들 데리고 코코하고 댕이 데리고 엄마 보러 왔어요. 산책할 겸 와가지고 <laughs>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왔어요. 지금 강아지 산책 왔습니다. 더럽다 이거. 올리면 안 되겠다. 더러워 더러워. 올라가면 안 돼요. 아니야 아니야 올라가면 안 돼. 더러워. 안 돼, 안 돼. 아이고 순식간이다 얘들아. 고양이는 안 돼. 조심하세요.
안 됐대.
안 돼, 안 돼. 댕이가 그래가지고 엄마도
야도
조심해. 엄마 다행히 아무 증상도 없고 깨끗하다고 하셔가지고 2주간 요양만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저기 조금 에그타르트 맛집.
오늘 점심에도 샐러드랑 충무김밥에 소고기국에
그것도 거의 <coughs> 밥이 잘 나오니까.
오렌지는 들어가. 근데 다 닝닝해가지고 하고 올해는 못 버틸 것 같아.
단면.
한 일주일 2주는.
초점이 안 맞지?
찍히나?
찍히고 있나?
나오는데 이거는 이게 딱 찍히네.
찍히는 게 아니고 촬영이 돼야지.
촬영이. 그 요 이게 이렇게.
맞나?
나중에 이거 갈 때 한 3개만 사가 가야 겠다. 그 옆에 여자도 좀 죽으러. 네, 어떤 분도 오늘도 나온다.
그 아들레주 있잖아, 아들레주.
어, 어, 어.
제주도에.
맛있네. 이거 한 개 얼마고?
안녕하세요. 욜로옥이요의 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요, 지금 현재 병원 가는 길입니다. 병원 가는 길. 무슨 병원이냐면요. 제가 그 한 달 전에 갑상선암을 진단받았거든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검사 받으러 가는 길이고요. 제가 지금 갑상선암 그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그러고 있고요. 저희 엄마도 지금 갑상선암 수술 받고 회복 중에 계시거든요. 어떻게 된 거냐면 그 4월 초에 이제 저희 엄마가 먼저 갑상선암 진단을 받으셨고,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멘붕이 왔어요. 엄마가 갑상선암이라니 이러면서 막 슬펐어요. 그래서 슬픈 와중에 이렇게 해서 있다가 정확히 3일 후에 제가 전화 한 통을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에 건강검진을 우연히 받았는데, 제가 이제 그 건강검진센터에서 갑상선 쪽에 약간 이제 그때 당시 혹이 있었으니 이게 조금 그때 혹이 더 커질 수도 있으니 6개월이 됐으니 한번 검사를 받아봐야 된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검사를 받아봐야 하니 다시 센터를 방문하든 다른 병원을 가봐라.
고가도로 아래에서는 GPS 수신 경고가 나올 수 있으니 갈림길에서 직진 방향 도로로 진입하세요.
그렇게 전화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3일 전에 암을 진단을 받으셨으니까 제가 되게 좀 기분이 이상하잖아요.
약 300m 앞 두 번째 도로에서 송정, 해운대 방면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평소 같으면 아, 예 하고 지나쳤을 것을 이거는 뭔가 이상하다. 이래서 제가 당장 엄마가 다니던 그 병원에 접수를 하고 병원을 갑니다.
잠시 후 직진 방향 도로로 진입입니다.
그래서 초음파를 바로 해서 초음파를 바로 하니까 그 병원 선생님이 뭔가 이상한 게 보인다 해서 바로 그날 조직 검사를 해보자 하시더라고요.
약 4km 앞 우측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그래서 세침 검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바르고 뭐 하더라고요. 이거 세침 검사를 바로 해서 저희 엄마는 일주일 만에 검사 결과가 나오는데 저는 다음날, 바로 다음날 검사 결과를 알려주시더라고요. 다음날 오라고 하는데 그 하루가 와 진짜 1년 같더라고요. 기다리는 시간이. 그래가지고 다음날 갔는데 암으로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갑상선 암인 것 같다. 근데 저희 엄마는 뭐 이게 번호가 있더라고요. 1, 2, 3, 4, 뭐 5, 6 뭐 이런 게 있는데 저희 엄마는 이제 거의 100% 암이라고 하셨고 저는 그보다 조금 한 단계 아래인 암인 것 같아. 거의 75% 이상이라고 했죠. 그것도 거의 이제 암이라고 하셨는데 일단은 이제 암이니까 거의 악성이고 암이고 그래서 이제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아라고 하셨고 이제 다행히 이제 저희가 처음에 이제 왼쪽 오른쪽이 좀 이상해서 세침 검사를 했는데 왼쪽은 다행히 양성이었고 오른쪽이었나요 제가?
약 500m 앞 시속 70km 고정형 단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시속 70km 과속입니다.
갑자기 헷갈린다. 왼쪽이 오른쪽인지 헷갈린다. 오른쪽이었나?
하여튼 이런 것도 헷갈린 것 같아요. 하여튼 오른쪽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쪽 맞아요. 오른쪽이 그래서 악성으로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엄마가 다니던 병원에서 이제 수술할 거냐라고 하셨는데 제가 이제 저는 이제 신장이 워낙 지금 안 좋거든요. 신장이 워낙 안 좋아가지고 제가 원래 다니던 그 대학병원이 있어요.
잠시 후 시속 70km 과속 시속 70km 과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
그래가지고 원래 다니던 병원이 있다 이러니까 그러면 여기서는 좀 혹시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거기 다니던 병원에서 제 지금 터널입니다. <laughs> 다니던 병원에서 혹시 연계해서 할 수 있으면 한번 가보겠느냐 하셔가지고 이제 소견서를 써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큰 병원으로 바로 다음날 이동을 합니다. 이제 옮겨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바로 이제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어떻게 해서 바로바로 이제 그 선생님하고 면담을 받고 이렇게 여차여차해서 이렇게 왔습니다라고 하니까 그러냐고. 예, 그러면은 그 여기 그 촬영한 거랑 이것저것 해서 다 등록을 하더라고 요즘에는. 그래가지고 다 등록하고 보니까 맞는 것 같다고 그렇게 해서 수술 날짜 잡고 바로 다 했어요. 그래서 이건 이제 뭐 바로 당장 수술할 그건 아니니까 이제 <laughs> 저도 이제 스케줄이 꽉 찬 바람에 바로 수술할 입장이 안 됐던 거예요. 그때 당시 4월 초만 해도. 그래서 이제 5월 말까지 가게 됐던 거고 엄마가 이제 그때 당시 5월 9일날 수술하셨거든요. 현재는 지금 5월 중순이고요. 그래서 엄마가 수술 끝나고 이제 제가 또 수술해야 되는 입장이고 해서 하여튼 그래서 5월 말로 이제 수술하기로 이제 날짜를 잡았어요.
약 500m 앞 평균 시속 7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그래가지고 근데 좀 다른 게 엄마랑 그 의사 선생님마다 스타일이 다 다르시다고 하더라고요.
약 300m 앞 울산, 송정, 방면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병원마다도 다 다르고 저희 엄마는 그 4시간 금식을 하고 뭐 이렇게 검사를 하는데 저는 8시간 금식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8시간 금식을 하고 저는 또 신장이 안 좋다 보니까 CT 검사를 하지 않고 저는 뭐 이렇게 골밀도 검사하고 뭐 영상, 뭐 가슴목 엑스레이 찍고 체열 검사하고 요렇게만 되어 있습니다.
약 300m 앞 울산, 송정, 방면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하여튼 그렇게 하고 이제 이번 주에 이제 검사하고 다음 주에 의사 면담하고 그렇게 그 다음 주 이제 수술. 저는 로봇 수술로 예정되어 있고요. 저희 엄마는 여기에 이렇게 이제 절개하셔가지고 반절제 하셨고 저희 엄마는 수술이 아주 잘 되셨어요.
잠시 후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전이된 곳 없이 이제 깨끗하게 해서 퇴원하셨고 회복이 정말 빠르셨어요.
약 1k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저희 엄마 정말 원래부터가 이제 회복이 빠르셔가지고 예, 회복이 정말 빠르셔가지고 다행히 목소리도 바로 나오셨어요. 바로 나오시고 회복도 빠르셨고 바로 나오시고 그래가지고 퇴원이 거의 화요일날 월요일날 입원하셨지.
약 700m 앞 송정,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리고 토요일날 퇴원하시고 지금 이제 암 전문병원에 지금 암 요양 전문병원에 지금 입원하셔가지고 회복 중이세요. 한 2주가량 회복하시고 저 케어해 주신다고 지금 몸 이제 돋구고 계세요. 너무 고맙죠.
300m 앞 송정, 방면 오른쪽.
쪽 방향입니다.
죄송하기도 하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되게 제가 이제 작년부터 되게 많이 피로를 호소했는데 그거를 잘 몰랐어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왜 내 몸이 자도 자도 피곤한지도 모르겠고 이게 뭐 그 영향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피로가 안 풀렸어. 너무 자도 피곤하고 뭘 해도 피곤하고 그런 게 있었어요, 사실.
약 300m 앞 장산역 해운대 백병원 방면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
뭐 여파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랬는데 그래도 이번에 저희 한 달간 겨울에 여행 잘 다녀왔잖아요.
잠시 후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
잘 다녀온 것 같아요. <laughs> 잘 다녀오고 이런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고 안 다녀왔으면 더 우울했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한 달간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요. 한 달간 제가 좀 멘탈이 되게 나가 있었었거든요. 감정 조절이 되게 잘 안 돼가지고 저 같은 분이 또 계실 거라고 예상됩니다. 이 갑상선암이 아무리 착한 암이라고 해도 암이니까 그래가지고 좀 저 같은 분들을 위해서 조금 잘 이겨내보자는 의미에서 좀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려고요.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저 같은 사람도 있다라는 거, 용기 내시라는 거 한번 해서 올려볼 거고요. 저 이제 병원에 잘 도착했고, 잘 이제 도착하고 있고, 지금 병원에서 촬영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좀 틈틈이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네. 일단 한번 투병일기 잘 한번 <laughs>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되게 겁쟁이거든요. 그래서 무서워요, 지금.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너무 무섭고 겁도 많고 맨날 한 달 동안 내내 질질 짜고 울고 그랬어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그래서 지금 대표님이 되게 힘들어하세요. 힘들어하시는데 너무 고맙고 지금 그래도 지금 한 달 동안 카메라를 내 들이대가지고 적응이 많이 됐어요.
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지금 껌 짝짝 씹고 계시는데 <laughs> 오늘은 운전수 터프하게 하고 계세요 지금. <laughs> 네, 지금 되게 보호자로서 아주 역할을 잘하고 계십니다. 저 살 좀 빠지지 않았나요? 저 여행에 비해서 살 되게 많이 빠졌거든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네, 열심히 빼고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어쨌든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카메라를 켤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병원이라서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이제 주차장 들어왔습니다. 자, 암 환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같이 이겨내봅시다 우리. 화이팅! 화이팅! 운전하는데 자꾸 화이팅 요구해서 미안합니다. 자, 그럼 저는 잘 한번 해볼게요. 안 되면 사진으로나마 좀 찰칵찰칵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대기하고 있어요. 골밀도 검사하고 왔어요. 골밀도 검사. 가만히 누워가지고 골밀도 검사 한 2분인가 하고 지금 방사선 찍으려고 대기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욜로기요의 옥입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제가 내일 병원에 입원을 해요. 제가 지금 갑상선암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투병기를 한번 올려본다고 한번 브이로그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틈틈이 촬영을 하고 있는데 촬영이 잘 안 되더라고요. 제가 이게 막 전문 막 유튜버가 아니다 보니까 초보다 보니까 막 카메라를 막 들고 다니지도 않고 그게 그렇다 보니까 잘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들고 다녀야지 하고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그런 게 많아가지고 촬영을 못 했거든요. 그래서 첫날 이제 검사했을 때는 제가 이제 로봇 촬영을 했어 진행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수술을 했고.
그래서 5시간 걸린다고 하셨고요. 준비 시간이랑 합쳐서 뭐 앞뒤 준비 시간이랑 마취 깨는 시간이랑 앞에 뭐 수술 준비하는 시간이랑 해서 뭐 하나 봐요. 앞뒤로 1시간이라고 그랬나? 그렇고 수술 시간 하면 3시간 정도. 이제 로봇 수술이다 보니까 이렇게 정교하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하셨고, 저희 엄마는 준비 시간이랑 해서 3시간 정도 걸리셨거든요. 예, 근데 저는 이제 조금 더 한 2시간 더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로봇 수술이라서 조금 시간이 더 걸린다라고 하셨고, 로봇 수술은 조금 더 비용도 조금 더 높고요. 뭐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일단 예 그렇게 수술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제 입원을 할 거고, 이제 일주일 정도, 이제 월요일 입원, 화요일 수술, 토요일 퇴원, 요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현재는 되고요. 제가 신장이 조금 안 좋아서 이제 조금 지켜는 봐야 되지만, 그거는 제가 또 이제 신장내과 선생님이랑 이게 조금 조율을 해야 하기 때문에 뭐 그거는 또 이제 염려 안 하신다고 하셨고, 하여튼 뭐 네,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 중간 경과 보고 <laughs> 겸 촬영을 켰고요. 핸드폰으로 켰어요. 또 카메라 이렇게 게으릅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사실은 지금 뭘 할 여력이 없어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한번 해보려고 그래서 했는데, 제가 지금 하던 일도 지금 다 모든 스케줄을 안 잡고 있는 상태고, 그래서 다 스탑돼 있는 상태라서 이제 조금 제가 조금 수업 나가는 것도 있고 뭐 이런 일을 하는 것들도 다 지금 중단됐고, 그래서 뭐 하여튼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여기 암 수술과 치료만 그거 하려고 지금 노력 중이고요. 최대한 빨리 낫고 그렇게 조금 예, 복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제 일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현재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근 지금 암 판정받고 2달 다 돼가거든요. 무슨 정신으로 살아온지 모르겠어요. 막 우울하고 오늘 지금 비가 오거든요. 지금 막 비만 오면은 약간 좀 이렇게, 예, 욕을 해주잖아요. 약간 미친년 같이 우울하고 감정 조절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갑상선암 카페에도 가입을 해보니까 다들 저 같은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힘내셨으면 좋겠고, 저 같은 분들을 위해서 저도 이제 조금 투병 일기를 올리는 거니까 저 같은 사람도 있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그냥 한번 올리고 싶었고요.
어쨌든 잘 무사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잘 수술하고요. 저는 또 병원에서 또 카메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주시고, 이건 이미 영상 올라갈 때쯤이면 아마 수술이 끝나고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지금 이 심정이 편집할 때 어땠을까, 어떨까 싶은데, 네, 어쨌든 입원 전날이라 되게 지금 많이 우울하기도 하고요. 심정은 복잡 미묘합니다. 건드리기만 하면 눈물이 툭 하고 흐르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옆에 대표님이 많이 힘들어 하실 거예요. 많이 힘드실 거예요. 저를 많이 막 이렇게 웃게 해주신다고 엄청 철없는 행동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혼자서 바보짓 많이 하고 있고 고맙죠. 고맙고, 오면 안 되는데 어쨌든 잘 이겨내보겠습니다. 이게 초기라고 해도 이 정신적인 고통이 가장 크거든요. 그래서 이 암이라는 그 단어 때문에 되게 많이 힘들었고, 그래서 조금 많이 그랬던 것 같아요. 어쨌든 암이니까 이렇게 나중에 전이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래가지고 세상 모든 암 환자 여러분들 많이 힘내셨으면 좋겠고 화이팅입니다. 저는 내일 입원해서 잘 수술받고 잘 회복하고 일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